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품으시는 여러분들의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경기도 과천시에 있는 투자 수익용 또는 자연인 두 가지 용도로 추천드립니다. 시가 대비로 2배 이상 투자 수익이 가능합니다. 현재 감정가 기준으로 50% 떨어졌고요. 지금 가격으로 가져가셔도 감정가 기준으로 2배 수익을 남길 수 있죠. 시가는 거의 감정가에 다 반영이 된 물건입니다. 2배 시세차 누리실 수 있습니다. 2배 이상. 해당 물건은 여기입니다. 왕복 6차선 옆에 붙어 있습니다. 여기가 관악산, 이쪽이 서울대학교고 여기가 서울랜드 대공원입니다. 접근성도 좋죠. 여기 운동장 있고 주차장 있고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땅입니다. 이 뒤로는 관악산의 산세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땅입니다. 땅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세장형입니다. 여기가 왕복 6차선입니다. 요리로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되고 여기는 전부 나라 땅입니다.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이런 물건 소개해드립니다. 투자형 또는 여러분들 예산용도 지역평수에 맞는 물건 소개해드립니다. 본 물건 관심 있고 정보 필요하신가요? 성함, 예산용도 지역평수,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가입하시면 대한민국 최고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본 방송 꼼꼼히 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최다 영상 올라갔고 최고의 땅 활용법에 대한 전문적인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여러분들 어떠한 문제든지 다 법적으로 또는 개발적으로 활용적으로 도움을 드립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품으시는 여러분들의 새 희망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